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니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입니다. 다윗은 사울왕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어서 이곳저곳을 도망치면서 사울 왕으로부터 숨어 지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왕이 다윗이 있는 곳을 알게 되면 군대를 이끌고 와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최우선으로 삼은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할 것은 믿음으로 사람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 땅 그일라를 쳐서 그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두어들인 곡식을 약탈해 간다는 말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을 침략하여서 백성들을 상하게 하고 있고 일 년 동안 열심히 농사를 지어 추수한 곡식들을 약탈해 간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다윗의 상황은 남을 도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일행은 사울 왕에게 쫓기고 있었고 숨어 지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군대는 겨우 육백 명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 군대로 블레셋의 군대와 싸운다는 것은 계란으로 바위치기처럼 불가능하게 보이는 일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자기 코가 석자인데 다른 사람을 도와 그들을 구원하는 일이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이 절의 말씀에 보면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다윗이 하나님을 의뢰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을 기뻐하시며 다윗에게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받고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말을 하자 다윗의 사람들은 불가능하다고 말을 합니다. 삼 절의 말씀에 보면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이까 한지라. 다윗의 사람들은 블레셋과 싸우고 그일라 백성을 구원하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니 다시 재고하도록 요청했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은 육백 명의 군대를 가지고 블레셋 군대와 싸우게 되면 큰 군대와 전면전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르고 자신들이 숨어 있는 곳을 사울 왕에게 들켜서 사울 왕이 군대를 이끌고 올 수도 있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똑같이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말씀은 지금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불가능하게 보이는 상황일지라도 그일라 사람을 구원하는 일을 가장 우선으로 하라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걱정하고 염려한 대로 다윗의 군대는 육백 명밖에 안 돼서 블레셋의 수만, 수십만이 될 수도 있는 큰 군대와 전면전을 하면 패배할 가능성이 아주 높고 다윗의 위치가 발각되어서 결국 사울 왕에게 쫓기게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구원해준 그일라 백성들이 다윗을 배반하고 다윗의 위치를 사울 왕에게 보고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이제 놉성의 제사장들이 다윗을 도운 것 때문에 도엑에 의해서 제사장들 팔십오 명과 그 가족들이 모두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그일라 백성들이 사울 왕을 두려워하여 다윗을 배반하고 다윗의 위치를 사울 왕에게 알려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이 모두 예상할 수 있는 문제들을 하나님이 모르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블레셋 군대를 쳐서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어떤 환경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을 가장 우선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결정을 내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뻔한 위험이 보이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느냐, 아니면 자신의 사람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느냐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사람들을 설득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인간적으로 계산하고 판단한다면 블레셋 군대를 치고 그일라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일이고 기름을 지고 불 속에 들어가는 것과 같은 행동입니다. 스스로를 위험에 빠뜨리는 행동입니다. 그럼에도 다윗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상황을 인간적으로 계산하고 판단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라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블레셋 군대를 쳐서 큰 승리를 얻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믿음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을 구원하는 일을 가장 최우선으로 하고 나머지 것들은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판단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우셨듯이 우리를 도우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해야 할 것이 사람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육신적으로도 그렇지만 무엇보다 영적으로 구원하는 영혼 구원을 가장 우선적으로 여기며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많은 어려움과 위험이 예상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믿음으로 이것을 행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최우선적으로 해야 할 하나님의 일이 믿음으로 사람을 구원하는 일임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어두움 가운데 있는 세상의 그 모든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 불신자들을 향하여 하나님 저희들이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들의 영혼 구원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수고와 또 우리의 헌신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라가 땅끝까지 확장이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빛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과 바이러스로부터 저희들을 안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이 행하는 모든 일에 형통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